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그 경북 예천에 도라지 농사를 짓는 김원식 사장님 도라지 수확 현장에 나왔습니다. 도라지가 올해 굉장히 잘 되어 가지고 아주 굉장히 기분 좋게 수확을 하고 계셔서 저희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올해 농사가 잘 됐다고 또 도라지 상해에서도 와가지고 엄청 좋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예,
올해 기분 좋으시겠어요?
예, 원래 기분 좋아요. 예, 예,
좋아요. 네. <laughs> 농사 지어서 참 기분 좋기가 쉽지 않아요.
예, 예.
이 정도 도라지면은 이 상태가 최상급인가요?
예, 이 정도면은 도라지 상태로는 아주 좋은 거예요.
아주 좋아요.
예, 예, 예,
네. 근데 도라지 농사를 꽤 오랫동안 해 오셨잖아요.
예,
그래, 올해 저희 이제 계속 해 오시다가 올해 이제 저희 비료를 도라지에 사용하셨는데,
예.
저도 이제 뭐 사실은 이제 우리 비료를 여기 도라지 사용한 걸 인삼 농가들은 가져가서 써갖고 좋다는 말씀을 들었는데, 이 도라지에는 올해 이제 사장님께서 쓰셔가지고, 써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?
예, 내가 일제 비료를 써보니까 첫째, 질소질이 적으니까 도라지가 썩는 게 없어요.
네.
그리고 오래도록 이 비료 효과가 오래 가니까
네.
끝까지 싱싱하고, 또 인산질이 많이 들어가니까 도라지 뿌리가 원래처럼, 예, 내가 여태까지 도라지 농사 뭐 오래 지었지만 원래같이 도라지 이렇게 굵은 건 해본 적이 없어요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일제 비료가 좋다는 걸 내가 다니면서 이 얘기도 하지만은, 근데 사람들이 좀 가격이 비싸니까 우선 가격 비싼 것만 계산하고 나중에 나오는 거는 계산 안 하더라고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일제 비료 써보니까 하여튼 이 인삼질이 많이 들어가서 약 비료끼도 오래 가고, 예, 썩는 게 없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네. 그래요. 저희도 이제 우리 비료를 써가지고 이제 이런 좋은 농산물이 생산돼서 또 저희 그 비료가 이제 국산 비료에 비해서는 조금 비싼데, 또 이렇게 결과물이 잘 나오다 보니까 사실 비료값이 조금 비싼 거에 차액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, 결국은.
예, 그렇죠.
예.
예.
그리고 또 우리가 농민들이 이 농사를 지어 가지고 이렇게 수확물이 좋아 가지고 이 웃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참 드물거든요. 수익도 발생되지 않고 또 인건비 빼고는 아무 없고. 근데 올해는 도라지 농사 지으셔 가지고 수익은 괜찮으세요?
원래는 뭐 물건도 좋았지만은 도라지가 예년에 비해서 좀 양이 적어요.
네. 네.
적으니까 좀 가격이 좋았고, 농산물은 많으면은 폭락되는 기고, 좀 귀하면은 올라가고, 그래도 원래는 품질이 좋아가지고 그래도 하여튼 값은 잘 받았어요.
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아, 잘 받고 계시는군요.
예.
그럼 이제 전체 도라지 가지고 계신 면적은 지금 얼마나 가지고 계신 거예요?
내가 전체 가지고 있는 게 원래 작황하고 남으면은 이제 한 12,000평?
아, 12,000평?
예.
아, 그럼 그건 또 내년에 또 수확하고 또, 아, 내년에요.
예, 내 수확. 예.
아, 그럼 이제, 오, 지금 양이 없다는 거는 내년에도 양이 확 늘어나지 않는다는 거네요.
오늘 내년에는 원래 되면은 조금 많지 싶어요.
아, 이제 캐는 양이, 아, 그렇군요.
예. 예, 원래 또 날이 가물고 이래갖고 도라지가 크지도 못했고 이래갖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네네. 아,
그런데 이 일제 비를 쓰니까 하여튼 원래는 도라지 작황이 좋았어요.
아, 그래요?
예.
하여튼 이 뭐 결과물이 좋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정말로 기분이 좋습니다.
예.
그리고 또 이게 뭐,
이걸 찍어봐야 돼. 예.
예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농민들이 이 농사 지어 가지고 이 좀 뿌듯한 그런 마음이 생기는 농사를 계속 지어야 되는데, 사실 요즘 인건비 빼고 자재비 빼고 남는 게 없어서 사실 농민들이 어려움이 많은데, 하여튼 이런 또 뭐 성공 농사를 한다는 거는 정말 옆에서 보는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
예, 그렇죠. 예. 내가 도라지 상에 가서 일제비를 좋다고 몇 번이나 얘기해도 가격 비싼 것만 계산하지 <laughs> 뒤에 물건 나와 좋게 나오는 건 생각 안 하더라고요.
네. 네. <laughs> 네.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생각했을 때는 저 일제 비료 써가지고 원래 도라지 이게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이제 또 내년에 이제 남은 면적에도 또 내년에 1년 농사 잘 지으면은 또 이게 또 좋은 물건들을 생산할 수 있으니까 또 기대도 많이 되시겠어요.
예, 예, 예,
그래요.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우리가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떤 기대심, 그러니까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사는 게 굉장히 행복한 일이잖아요.
예,
또 내년에도 지금 뭐 한 12,000평 남으셨는데 거기에서 좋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다는 그런 또 기대를 갖고 또 내년을 기대하고 한다는 거는 정말로 부럽습니다.
예, 예,
저도 막 이 도라지 보니까 야, 또 도라지 농사를 한번 <laughs> 도전해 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, 하여튼 올해 잘 돼서 축하드리고요.
예, 고맙습니다.
하여튼 내년에도 또 한번 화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또 만들어 내시기 바랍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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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네.